카메라 개시. 핸드폰 바꿨어.
뭐 하려고? 이거 찍으려고?
아니.
<laughs>
뭐 하려고? S25 플러스로 바꿨어.
25 플러스? 아, 왜? 엣지 나왔는데.
뭐라고요?
엣지. 25 엣지 되게 가고 싶던데?
아, 엣지는 근데 너무 부담스러워서.
가격이? 플러스는 얼마인데?
엣지도 물어보진 않았네. <laughs>
140 정도 하던데? 형 얼마 줬는데?
저도 꽤 줬죠.
그래도 한 100만 원 넘을 것 같은데? 핸드폰이 400만 원이고.
뭐지? 핸드폰 그 뭐야 카드 할인 막 해가지고 겨우 10개월 동안 10만 원짜리 써야 돼요 이제.
아,
그 뭐 2만 원 뭐 돌려준다는데 모르겠어요.
2만 원? 와, 뭐 무제한인가 봐.
이제 넷플릭스도 보고
아, 형도 보면은 상관없지.
잘 안 봐요.
어, 그런 거 같은데.
유튜브 와이프도 그렇고 와이프가 고장이 나가지고.
아, 그거 주고 네가 산 거야?
아니요, 둘 다 바꿨어. 바꾸는 김에 나도 바꿔주라 한 거야. Good shot!
다음 주에 간다고?
다음 주 목요일 날 출발합니다. 12시.
열심히 갔다가
살아서 돌아왔어요.
지금 시원하려나?
그렇지도 않대요. 우리나라 지금 현재 비슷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선크림 무조건 챙기라고.
독일, 북쪽이랑 진짜 어디 가나? 완전 북유럽 가는 거 아니야?
러브버그만 없으면 돼.
<laughs> 아, 많이 없어졌던데?
<laughs> 그죠?
응. 원래 7월 말 되면 다 없어진다.
희한하게 확 줄어버려요, 진짜.
3.
아, 잘한다!
자, 역전, 역전.
오늘 밸런스 괜찮은 것 같은데 오히려. <laughs>
딱히 뭐,
준혁이 아파가지고.
그냥 있어도 뭐.
우리가 좀 약해 보였어요.
<laughs> 높이가?
약간
비가 누구였지?
높이는 용모형 있어서 뭐 그렇긴 한데
근데
나머지 가드진
가드가 있어야 돼. 그래, 공이 돌아야지.
준혁이도 <laughs> 코가는 아니라.
제일 중요하지. 돌파 형태가.
<laughs> 호선이 막아야 돼.
안 막아도 돼, 안 막아도 돼. 초반에 맞아.
<laughs>
오늘 밥을 먹고 나서 몸이 막 처진다. 와.
식사하세요? <laughs>
밥에다가 막 소고기 볶음 먹고 했더니.
나이스 레. 아우, 까비.
아우. 잘했다, 그거. Good shot. 아유, 좋아.
야, 나이스.
아이고. 그래. 패스 위주로 하면 슛도 잘 들어간다. <laughs>
상희 형도 컨디션 좋고.
지금 목요일날 되게 많이 들어갔어. 몸이 가벼운 거야. 무리하지 마라. 가볍게, 가볍게.
나이스. 아야야야야야.
걸렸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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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가, 니가 가, 니가 가. 아이. 올려. 그렇지.
오픈.
들어왔어. 아. 호선이가 앞에서 가요. 아, 여기 밑선이 승우도 니네 편이구나.
승호 있으니까. 그나마 저 들어가면 조금 괜찮아요.
아, 잘 good 팀이다, good 팀. 진짜 잘 아이, 어려워.
안돼 안돼 안돼. 보여.
아우. 파울이 하나밖에 안 되네. 일로 와야지. 앞선 누구야?
어허이. 아예 안돼 안돼.
아유, 어려워. 왜 이렇게 어렵게 써?
가볍게 가볍게.
오픈. Good shot.
나이스. 잘한다.
뒤로.
수비 수비. 호선이 막아줘야 돼요.
너더라 싸. 아, 아까비. 머리. 아.
살리고 살리고 오케이. 템포 템포.
Good 패스. 아유, 올라가네. 바로 올라가.
나이스.
와.
10대 10 동점.
오픈.
엄주야, 넣자!
3.
팔만, 팔만, 오케이, 오케이. Good D, good D, good D. 한번 끌어줘야 돼.
아.
Hand check만 해, hand check만. Good shot.
어. 공 잘 도네.
아, 저 코너 자꾸 못 막네.
따라 좀 느리다.
코너 자꾸 오픈돼.
어려워.
뚫어, 뚫어줘, 뚫어.
좋아. 아, 너무 어렵다. 탑.
Nice!
어, 탑이야.
밸런스 좋은데요?
날려, 그냥. 아, 안 죽었어요.
아.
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올려야지. 아, 이 다 먹어버리네.
Nice!
아, 공. 오, 4초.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올라와야지. 까비.